안녕하세요. 둘째 낳은 지 이제 1년 지난 두 아이 엄마입니다. 첫째는 7살이에요. 터울이 좀 있네요. 그렇다 보니 둘째 아기 가졌을 때 친정에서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가뜩이나 체구도 작고 몸도 약한 데다 이제 나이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걱정되는 마음에 출산하고 한약 지어 먹으라고 엄마가 돈을 주셨는데 그걸 시어머니가 홀라당 먹으려고 하셨네요. 그래서 저도 너무 열받아서 시모랑 대판 싸웠고요. 시어머니는 제가 너무 심하게 대들었다고 앞으로 얼굴 안 보고 살 거라는데 제가 너무 심한 건가요? 솔직히 저는 이대로 연 끊고 살면 오히려 thank you입니다. 너무 어이없는 제 얘기 한번 들어주세요. 저희 부부는 아주 평범한 가정이에요. 남편은 금융권 사무직이고 외벌이입니다. 광역시 살고 있고 전세 아파트 24평에 살고 있고요. 친정은 아빠가 공무원 퇴직하신 관계로 부모님이 연금 받아 살고 계시고요. 시댁은 농사 짓고 사십니다. 모든 농촌 가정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시댁도 딱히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니기에 저희 결혼할 때 당연히 한 푼도 안 도와주셨고 오히려 남편이 본인 앞으로 들어온 축의금까지 탈탈 털어내어 드렸습니다. 저는 반대로 친정아빠가 3천만 원 해주신 거 들고 와서 신혼집 전세에 보탰고요. 저희 집도 부자는 아닙니다. 큰아빠가 사업하다가 돈 다 날려먹어서 아빠가 그거 좀 갚아주시는 바람에 저희 집도 여유 있진 않아요. 그래도 엄마가 알뜰살뜰 가계부 30년째 써가며 살림 정갈하게 잘하신 덕분에 그럭저럭 평범하기는 삽니다. 그런데 시댁은 그냥 돈 생기면 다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버님은 개인 취미로 민물 낚시를 하시는데 주말마다 나가시니 한 달에 40에서 50만 원 정도 용돈으로 쓰신다더군요. 어머님은 친구들이랑 여행 다니는 재미로 사시는 분이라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지방 돌며 노세요. 외모도 건강도 어찌나 관리 잘하시는지 전혀 시골 사는 분 같지 않습니다. 화장품은 꼭 비싼 설화수 쓰시는 분이라 피부는 저보다 더 좋아요. 영양제도 거의 지식이 박사님 수준이라 어찌나 잘 골라 드시는지 잔병치레 하나 없으셨습니다. 시부모님 두 분 다 건강은 참 좋으세요. 그건 참 다행이죠. 그런데 솔직히 농사라는 게 수익이 보장된 직업도 아니고 날씨와 천재지변에 흥망성쇠가 결정되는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해에는 농사가 쫄딱 망해 연수익 500만 원도 못 버신 적도 있습니다. 그럼 좀 아끼셔야 하잖아요.
그런데 시부모님은 쓸 때 다 쓰고 돈 떨어질 때마다 자식들한테 손 벌리시더라고요. 남편은 형제가 2남 1녀인데 남편이 둘째입니다. 위로 신우 있고 아래로 남자 시동생 계세요. 신우는 대학병원 간호사고 시동생은 직업군인. 제 남편도 한 달에 350만 원 정도 버는 고만고만한 직장인인데 시댁에서 자식들한테 많이 기대는 편이더라고요. 제 남편도 결혼 전부터 본인 부모님한테 월 30에서 50만 원씩 보내는 걸 봤었는데 콩깍지라는 게 뭔지 그땐 그게 그렇게 거슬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도 자꾸 드릴 일이 생기니 한 해에 시댁으로 300에서 500만 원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시댁은 자식들이 부양하는 돈으로 먹고 사신다고 봐야 하고요. 아이 없을 땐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 아이 낳고 애한테 들어가는 돈이 많아지니 시부모님한테 계좌이체 할 때마다 속이 쓰리더군요. 특히 아버님 낚시 다닌다고 용돈 요구하거나 어머님 화장품 산다고 20만 원 들어야 할 때 저도 화장품 살 돈 없어서 아이 로션이랑 선크림 찍어 바르는데 점점 서러워지더군요. 그래서 남편한테 날 잡고 울고 불며 말했죠. 우리도 돈 없어서 당신 담배도 끊고 나도 애 사달라는 과자도 제대로 못 사주고 사는데 우리 허리띠 졸라매면서 시댁에 보낸 돈으로 아버님 어머님은 여유롭게 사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심지어 시댁 때문에 친정은 잘 챙기지도 못했어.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늘 좋은 게 좋다는 마인드라 화도 잘 안 내고 무난하게 살아온 제가 그렇게 울면서 아이 두 돌 되던 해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남편도 뭔가 각성한 것 같더라고요. 시부모님 노후가 준비 안 되었기 때문에 나중엔 도와드리는 건 피할 수 없더라도 경제활동할 수 있는 지금은 굳이 안 드려도 된다고 제가 이야기했더니 남편도 동의하더군요. 남편도 어찌 보면 세뇌당한 거죠. 누나가 전문대 졸업해 23살에 취업하고 나서부터 매달 부모님께 100만 원씩 드리는 걸 보고 자랐고 시부모님도 그걸 당연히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남편이랑 시동생한테도 나중에 돈 벌면 키워준 부모님한테 매달 용돈으로 효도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해오셨기 때문에 남편도 큰 반항심 없이 보냈던 거고요. 그런데 솔직히 집집마다 사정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신우는 잘 사는 편이에요. 신우 시댁이 부자라 거기서 집도 해줬고 신우 남편도 잘 벌어요. 그러니까 월 얼마씩 본가에 드려도 가게 유지에 상관이 없겠지만 저희 집, 게다가 시동생도 군인 월급 빤하잖아요. 그런데도 의무처럼 매달 돈 드려야 하니 이건 좀 잘못되었다고 느꼈어요. 남편도 아니다 싶었는지 시댁에 돈 드리는 걸 좀 자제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제일 먼저 이상함을 눈치채고 저한테 전화를 거시더군요. 세아가, 이번 달에 돈이 안 들어왔다. 첫째랑 막내한테도 돈 들어왔는데 어째 니들은 이번 달에 10만 원도 안 넣었냐? 깜빡한 거야? 세금 독촉하듯 쏘아붙이는 어머님께 제가 이야기했죠. 어머님, 이번 달은 돈 없어요. 우리 세영이 전집 사주었거든요. 그리고 저희도 이사 가야죠. 그동안 어머님 아버님께 돈 드리느라고 적금도 제대로 못 부었는데 이제 저희도 돈 좀 모으며 살려고요. 어머님도 이해 좀 해주세요. 저희 정말 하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 누리고 살아요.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그 말에 어머니가 난리를 치시더군요. 뭐라고? 아니 그래도 니들은 아직 젊잖냐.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노인네들이라고. 농사도 언제까지 지을지 모르는데 너무한 것 아니냐? 그러지 말고 마음을 좀 넓게 써라. 돈은 없다가도 생기고 있다가도 없는 법이야. 그렇게 돈에 집착하면 그지 된다. 어머님은 저더러 너무 돈 주고 살지 말라고 나무라시더군요. 솔직히 거의 어머님 자기소개 아닌가요? 돈에 집착하는 게 누구인데요. 아무튼 저는 단호히 말씀드렸습니다. 집마다 사정이 다른데 저희는 매달 그렇게 몇십씩 시댁 드릴 여유가 안 되니 시누에게 말씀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현명하지 못하게 처신을 했나 봐요. 시모가 시누한테 이 얘기를 하며 이간질을 한 모양이더라고요. 시누가 저한테 카톡으로 화를 내면서 본인을 ATM기 취급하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남매가 다 같이 부담하는 거지 어떻게 장녀한테만 부모님 부양을 맡길 수 있냐며 저더러 며느리 도리 똑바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남매 싸움이 나고 말았네요. 딸 대 아들들 구도가 형성되었어요. 시동생도 동서가 아기를 가졌기 때문에 매달 돈 드리는 게 이제 좀 부담이 된다는 입장이라 10만 원 정도로 줄이겠다고 하더군요. 저희도 같은 의견이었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통곡을 하면서 역시 딸이 최고다. 아들들 키워봤자 결국 지 와이프 치마폭에 놀아난다. 어쩌고 저쩌고 하시며 아들들이랑 연 끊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2년 시댁 안 갔어요. 연락도 안 했고요. 동서도 그 일을 계기로 저랑 더 가까워져서 이 얘기 저 얘기 나누었는데 저보다 제 아랫동서가 더 심하게 당했더라고요.
형님, 저는 친정이 중고차 사업하잖아요. 어머님이 차 한 대만 달라고 그렇게 조르셨다니까요. 어찌나 어이없고 난감하던지요. 자동차 몇 천만 원 하는 걸 왜 시댁에 그냥 드려요? 제가 나이도 어리고 만만하니까 형님보다 더 저를 구슬려 등골 빼먹으려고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일하다가 왜 간둔지 아세요? 어머님이 맞벌이 하면 그만큼 더 돈이 많은 거 아니냐면서 저희더러 신우처럼 100만 원씩 보내달라는 거예요. 제가 벌어봤자 200만 원인데 그럼 거기서 어머님한테 반을 떼드리라는 거잖아요. 동서는 시댁 와도 항상 뚱해 있고 저한테도 말을 잘 안 했었는데 알고 보니 결혼하고 나서 시댁에 하도 대요. 시자들은 다 꼴보기 싫었답니다. 신우도 저한테는 그나마 예의 차린 거지 막내 올케한테는 온갖 잔심부름 다 시키면서 꼬봉 노릇 시켰다더군요. 전 몰랐어요. 동서한테 그 얘기 들으니 신우랑 시부모님이 더 원망스러워지더라고요. 아무튼 저도 시동생네도 시댁에 왕래 안 하니 똥줄 타는 건 오히려 시부모님이랑 신우인가 보더라고요. 은근슬쩍 필요하지도 않은 농산물을 연락도 없이 보내고 반찬도 마음대로 만들어서 보내시고 그러더니 다시 연락하고 지내자고 먼저 숙이고 들어오시더군요. 물론 사과는 없었습니다. 신우도 그냥 앞으로 계속 이렇게 살 거 아니지 않냐며 저희 뜻도 존중해줄 테니 연락하고 살자고 하시길래 그냥 알겠다고 했습니다. 다만 전처럼 살갑게 지내진 못하겠더라고요. 대면대면 했지만 사실 이게 더 좋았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이번에는 신우랑 틀어졌더라고요. 저랑 시동생이 돈을 안 보내주기 시작하니까 어머님이 신우한테 더 기대셨나 봐요. 옷 사달라, 화장품 사달라, 용돈 얼마 더 올려달라 그러니 신우도 짜증이 나는지 어머님께 퍼부어댔다가 골이 깊어진 거죠. 그래서 저희가 시댁이랑 왕래하니 이제는 신우가 본인 친정과 연락 안 하더군요. 결국 자연스레 어머님은 저희한테 다시 기대시더군요. 이전보다 돈 달라는 소리를 덜하긴 하셨는데 뭔가 동정심을 얻어내려고 하시는지 자꾸만 아프다 소리를 하셨어요. 원래 본인 몸을 금 다루듯 옥 다루듯 하시는 어머님이라 한 달에 수입 영양제 값만으로도 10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제 돈도 별로 없으니 많이 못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영양제를 많이 못 먹어 몸이 허약해진 것 같다며 병원 갈 때마다 저에게 전화해 하소연 하시더군요. 결론은 역시나 돈이었죠. 어머님은 이제 여행도 잘 안 다니시고 옷도 안 사 입는다며 몸이라도 챙길 수 있게 해달라 하시더군요. 솔직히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돈을 안 드릴 수도 없고 신우 돈줄이 끊기니 더 저랑 제 아랫동서한테 불쌍한 척 하시는데 짜증은 나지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20에서 30만 원씩 다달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걸로 결국 만족을 못하시는지 본인 딸한테 하시던 걸 저랑 제 동서한테 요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화장품 사달라, 옷 사달라며 사이트 주소를 보내시는가 하면 1년에 한 번씩 황제 건강검진 받고 싶으니 예약하고 동행해달라 당당하게 요구하시더군요. 그 황제 건강검진은 250만 원짜리예요. 그걸 시부모님 두 분이 받으신다니 500만 원이죠. 그걸 신우가 있을 때는 어머님이 당연한 듯 받으셨나 봐요. 그런데 이제 신우도 예약 안 해주니 저랑 동서더러 해달라 부탁하시는 거죠. 그렇게까지 비싼 건강검진 매년 부담할 수 없다고 했더니 울고 불고 난리가 나시더군요. 어머님 가뜩이나 건강 염려증이 의심될 정도로 별일도 아닌 증상마다 병원 가시고 영양제를 병적으로 드시는 분이라 건강검진이 너무 중요한 분이셨어요. 그렇게 몇 달 며칠을 졸라대셔서 결국 시동생네랑 돈 모아 해드렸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돈 버는 족족 다 시댁에 돈이 들어가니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둘째가 생겨버린 거예요. 터울이 많이 져서 고민을 하긴 했지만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낳기로 했습니다. 첫째랑 다르게 입덧이 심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참 임신이라는 게 신기하더군요. 어떤 음식 하나에 꽂히면 그건 먹을 때까지 해소가 안 돼요. 임신 초기에 시댁 밥상에 가끔 올라오던 민들레 김치가 그렇게 생각나더라고요. 시댁 밭 지천에 널린 게 민들레였고 또 철이라 어머님께 조심스레 부탁했어요. 결혼한 지 거의 10년이 다 되어가던 때였는데 저는 단 한 번도 어머님께 먼저 뭔가를 해달라거나 요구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어머님이 흔쾌히 들어주실 줄 알았어요. 가뜩이나 임신한 며느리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이 뭐라 하셨는지 아세요? 민들레 김치가 먹고 싶다고? 이거 해주면 얼마 줄 거냐? 이러시는데 마법처럼 식욕이 확 떨어지더군요. 식욕이 떨어짐과 동시에 정도 떨어졌어요. 그간 어머님 아버님한테만 들어간 돈이 몇 천에 육박하는데 고작 민들레 김치 한 주먹 보내달라는 게 그렇게나 대단한 일이었을까요? 그래서 제가 싸늘한 목소리로 됐다고 하고 끊어버렸네요. 서운해서 눈물이 다 났어요. 남편도 그 얘기 듣고는 엄청 화가 났는지 본인 엄마한테 전화 걸어 따지더군요. 결국 그 다음 주에 어머님이 두 주먹 보내시긴 하셨는데 먹고 싶지가 않아서 냉장고에 처박아 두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거 가지고 생색은 오지게 내시더군요.
받았으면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 한다며 시골 사는 노인네들한테는 감사의 의미로 돈을 붙이는 게 인지상정이라 하시는데 정말 진절머리가 났어요. 택배비가 5,000원이 들었으니 10만 원 달라고 하시는데 뭔 기적의 논리인지도 모르겠고요. 아무튼 그렇게 임신기간을 보내고 6개월쯤 어머님이 저 삼계탕 해주러 집에 오겠다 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오라고 해도 안 오셨던 분이에요. 기차 타고 버스 타고 가는 게 더 힘들다고요. 그런데도 저 몸보신 해주러 오신다고 하니 어머님이 드디어 정신이라도 차리신 건가 싶어 내심 감사하더라고요. 어머님은 저희 집에서 2박 3일 묵고 가신다고 하셔서 방도 깨끗하게 정리해 내어드렸습니다. 그런데 저 몸보신 해주겠다고 하신 어머님은 두 손 가볍게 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장을 보러 가자며 저를 데리고 마트에 가자 하시더군요. 그리고는 삼계탕 거리 3만 원 정도 사신 후에 저더러 결제하라 등 떠미시고는 백화점에 가재요. 본인 가을에 친구들이랑 제주도 여행 갈 건데 트렌치 코트를 좀 사러 왔다면서요. 어이가 없었죠. 어머님이 저희 집 오신 이유는 트렌치 코트 사달라고 하러 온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네. 그러면 편하게 둘러보고 주차장에 내려오세요. 저는 배가 뭉치는 것 같아서 쇼핑은 같이 못 해드리겠어요. 라고 하며 차로 먼저 가야겠다고 하니 어머님이 화들짝 놀라시더군요. 차마 카드 달란 말은 못하셨는지 전전긍긍 하시더니 결국 30분 만에 전화와서는 올라와서 계산 좀 해달라 하시더군요. 카드를 안 갖고 왔는데 대신 내주면 돈을 계좌이체 해주시겠대요. 그러면서 뒤에 줄이 기니 어서 와달라고 재촉하는데 어쩔 수 없이 가서 대리결제 해드렸습니다. 35만 원짜리 사셨더라고요. 이 정도면 거저다 거저. 엄청 싸게 산 거야. 알지? 어머님은 저 들으라는 듯 계속 저렴하다는 걸 강조하시더군요. 저는 어머님이 태어날 아이 옷이라도 사주시려고 백화점 오자고 하신 줄 알았어요. 정말 황당했어요. 그렇게 어머님 소기의 목적이 달성되셨는지 집에 오셔서 흥얼거리며 삼계탕 해주시고 할 거 없다며 막차 타고 내려가셨어요. 그리고 트렌치코트 돈은 당연히 입금하지 않으셨습니다. 일주일 기다렸다가 전화드리니 다음 달에 준다고 미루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이 낳을 때까지도 어머님은 돈 없다 하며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 일이 어머님과 연끄는 사건은 아니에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제가 첫째랑 터울지게 둘째를 낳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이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걱정 많이 하신 친정 부모님께서 저 애기 낳고 나서 한약 지어 먹으라고 돈 봉투를 주셨습니다. 500만 원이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어요. 다 약 지어 먹으라 주신 건 아니고 출산 축하금이었죠.
남편도 이건 무조건 마누라 위해 써야 한다면서 산후보약으로 유명한 한의원을 알아보기 시작하더군요. 그러면서 본인 매형한테 전화를 건 것 같더라고요. 아주버님의 어머니, 즉 신우의 시어머니가 한의사 하시거든요. 그게 어머님 귀에 들어간 듯 했습니다. 언제 신우랑 화해를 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어머님이 저에게 전화를 하셔서 세아가 몸조리는 잘하고 있니? 다름이 아니라 우리 큰애한테 들었는데 너 산후보약 알아본다면서 내가 돈 보태서 더 좋은 걸로 지어줄게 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에 은근히 감동이더군요. 기대가 없던 시어머니였으니까요. 암튼 뭐 마음만 받겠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이왕 짓는 거 좋은 걸로 오래 지어 먹어야 하지 않겠냐면서 신호 시어머니한테 좋은 거 추천받아 제 한약을 지어주겠다 하시더군요. 제가 기겁을 했죠. 친정에서 받은 500만 원을 전부 다 한약 지어 먹을 생각이 없었어요. 그럴 여유도 형편도 없으니 그냥 50만 원 정도만 써서 3개월어치 먹으면 그걸로도 괜찮겠다고 했지요. 그렇게 마무리된 줄 알았는데 어머님이 그 다음 주에 전화를 하셨어요. 받고 기절초풍했네요. 한의원에 가서 약을 지어달라고 했더니 여기는 약이 1년 치고 최소 500만 원이라고 했대요. 그래서 그냥 가불로 하고 지어왔다는 겁니다. 다음 주부터 한약이 택배로 갈 테니 받아 먹으라 하시는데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그런데 세아가 내가 고구마를 팔아야 목돈이 생길 것 같은데 네가 거기다 돈을 좀 줄 순 없겠니? 너 친정에서 받은 500만 원 있잖아. 내가 고구마 팔고 너 꼭 줄게. 라고 하시더군요. 기가 막혔습니다. 무슨 산후보약을 500만 원이나 주고 짓나요? 게다가 저더러 그 돈을 대신 갚아달라뇨. 줄지 안 줄지도 모르는 시어머니인데요. 그래서 제가 황당해서 어머님, 저는 500만 원짜리 한약 먹을 생각이 아예 없었어요. 그런데 어머님 마음대로 지어놓고 저더러 돈을 보내라뇨? 싫어요. 전 몰라요. 약 반송시킬 거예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펄쩍 뛰면서 이미 지은 걸 어떻게 하냐며 한 번만 넘어가 달라는 겁니다. 무조건 돈 준다고 애걸복걸하며 제가 돈 안 보내면 본인 경찰서에 잡혀 들어갈지도 모른다고 울고불고 난리를 치길래 머리 아파 남편한테 넘겼습니다. 남편도 화가 나서 어머니랑 언성 높이더니 그 한약방 전화번호를 받아왔더군요. 사기 같으니 확인해야겠다면서요. 그런데 정말 상상도 못한 진실이 펼쳐지게 된 겁니다.
500만 원어치 약을 지은 건 맞는데요. 남편이 세세히 물어 알아보니 제 몫인 산후보약은 3개월어치라 45만 원이고 나머지 455만 원이 어머님 1년치 한약이었던 거예요. 거기가 기력 딸리는 노인들 힘 펄펄 나게 해준다고 소문난 한의원이었고 어머님은 얘기만 듣고 내내 가보고 싶어 하다가 제가 친정엄마한테 산후보약 명목으로 500만 원 받으니 더러운 술수를 쓰신 거죠. 기가 막혔습니다. 남편도 황당하고 열받는다면서 제 몫인 45만 원만 결제하고 나머지는 어머님한테 받으라고 했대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뒤집어지게 우시면서 그걸 안 갚아주면 어쩌냐며 본인도 이미 약을 먹어버렸다고 하더군요. 결국 어머님이 저희 집까지 찾아오셔서 빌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고구마 팔면 돈 줄 테니 빨리 한의원에 돈 보내라. 매일 재촉 전화 오고 난리 난다 우시는데 저는 솔직히 어머님도 사기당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소비자 보호원 알아보고 환불 알아보겠다고 하니 어머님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좋은 약인데 냄새만 맡아도 일단 틀려 라고 하면서 제 산후보약을 뜯어서 먹어보라고 들이밀더군요. 제가 일부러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옥신각신 몸을 밀고 당기는 실랑이가 잠시 벌어졌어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한약 파우치를 잡아당기다가 그만 어머님 얼굴에 쏟아붓게 되었습니다. 일부러 그랬냐고요? 욕먹을 각오하고 말하자면 솔직히 말해서 아니라고는 못하겠네요. 아무튼 그러자 어머님이 대성통곡을 하며 며느리가 시애미 잡아먹는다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집에 한 달 된 신생아도 있는데 진짜 너무하다 싶더군요. 그래서 제가 당신은 남보다도 못하다. 시어머니로 생각하지도 않을 거다. 소리를 지르며 어머님을 내쫓았어요. 가뜩이나 예민한데 어머님까지 그 난리를 피우니 정말 저도 꼭지가 돌아버리는 것 같더군요. 어머님은 엉엉 울며 집으로 가셨고 그 한의원의 돈도 돈대로 다 드린 것 같더라고요. 알아보니 거기가 그런 식으로 노인들 현혹해서 거액 뜯어내는 악명 높은 한의원이더군요. 어머님도 당하신 거고요. 아무튼 어머님은 그 일 이후로 화병에 걸리셨는지 앓아 누웠다고 들었고요. 제 남편도 크게 실망해 다신 집에 안 간다고 선언했습니다. 그게 1년 전 일인데 얼마 전에 신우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이제 그만 본인 엄마를 용서해 줄 수 없냐고 하길래 제가 트렌치코트 이야기 꺼내면서 그 돈 입금해주면 생각해보겠다고 했더니 신우가 저한테 50만 원 보내주더군요. 받고 신우한테 그랬습니다. 제가 생각해본다고만 했지 어머님이랑 다시 왕래하겠다고 한 적은 없어요. 저도 그동안 많이 힘들었으니 더는 용서 강요하지 마세요.
라고 하고 끊어버렸습니다. 남편도 저도 그리고 시동생이랑 동서도 학을 뗀 상황입니다. 얘기가 너무 길어서 좀 두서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시어머니가 너무 징그럽게 느껴져서 다신 연락하고 싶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세상에 어떤 시어머니가 사돈이 딸 임신했다고 준 500만 원을 냉큼 본인 한약 지어먹는데 쓰려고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은 용서가 되시나요?